예, 여러분 잘 지내셨죠? 반갑습니다. 옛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 인생 일장 춘몽이라는 말을 알고 계실 겁니다. 인생이 봄날 꾸는 꿈과 같다라는 이런 말이죠. 또 이 꿈의 얘기 가운데 또 유명한 얘기가 장자에 나오는 비유인데, 호접몽이라고 그랬죠. 장자가 나비가 되었던, 또 나비가 꿈을 꿔서 장자가 된 것인지, 이렇게 장자가 꿈에 비유해서 인생을 얘기했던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경전 도처에서 부처님께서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일체 모든 인연으로 말미암아 생긴 법들은 꿈과 같고 환과 같고 그림자 같고 물거품 같다. 이런 비유를 수도 없이 많은 곳에서 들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럼 부처님께서 왜 도처에서 이렇게 꿈과 같고 환과 같고 그림자 같고 물거품 같고 또 번개와 같고 이슬과 같다라는 이런 비유를 드셨을까? 또 장자는 어떤 연유에서 자기가 나비가 되는 꿈, 또 나비가 장자가 되는 꿈이라고 이런 비유를 들었을까? 또 인생을 살아간 많이 우리 지구를 스쳐 지나갔던 많은 인류가 그 지혜의 경구로 남겨놓은 인생은 일장춘몽이다라고 하는 이런, 왜 꿈과 같다는 이런 비유를 들었을까? 한번 우리가 깊게 생각해 볼 주제이죠. 우리는 인생을, 우리 삶을 나라고 하는 이런 어떤 주재자가 있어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간다고 여기고 있고, 또 나하고는 별개로 이 세계가 이렇게 펼쳐져 있어서 이미 펼쳐진 세계에 나라고 하는 존재가 태어나서 잠깐 정말 일장춘몽과 같이 이렇게 잠깐 머물다가 스쳐 지나가는 것이라고 여기고 그렇게 살아갈지 모르지만, 사실은 진실을 이렇게 가만히 들여다봤더니, 아, 나와 이 세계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나와 이 세계라고 하는 것은 인연으로 말미암아 있는 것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연으로 말미암아 있는 것들은 끝끝내 어떤 주재자도, 어떤 자아라고 할 만한 것도, 어떤 실체라고 할 만한 것도 찾을 수가 없더라라고 하는 것을 부처님께서는 보셨다는 거죠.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 여여라고 하는 말의 뜻, 그 다음에 진여라고 하는 이 용어의 뜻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이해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설명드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여여하셨는데, 늘 한결같으셨는데 뭐에 한결같으셨느냐? 이 세상은 항상하지 않다, 끊임없이 변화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셨다는 거죠. 그리고 늘 항상하지 않고 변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괴로움으로 다가오더라. 젊음이 늙어지고 건강한 게 허물어지고 삶이 허물어져서 결국은 죽음으로 이르게 되는 이런 괴로움을 겪게 되더라. 그래서 결국은 변화고 괴로움이고 이런 변화와 괴로움 이런 존재라고 하는 것은 끝끝내 나라고 하는 실체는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무아라고 하는 사실을 거기서 발견하셨다는 거죠. 근데 우리들은 어머니 배 밖에 나오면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는 쉼없이 나라고 하는 이런 얘기를 듣고 이런 말을 실제하다고 여기고 또 내가 그렇게 보여지고 내 눈에도 그렇게 보여지고 남들도 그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우리들은 나와 이 세계가 실제하는 어떤 실체로서 있는 것이다라고 여기고 살고 있기 때문에 진실로 진리는 무상이고 고이고 무아라고 하는 이 세 가지 특징적인 모습인 이 진리를 보지 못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거기에 실체를 상정한다는 것이죠. 근데 부처님께서는 진실상을 늘 그렇게 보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진실상을 늘 봄으로 말미암아서 나로 여기고 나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여기고 살고 있는 그 내가 탐욕과 탐심과 또 분노와 어리석음 이런 것들을 짓고 사는데 결국은 나라고 하는 자아라고 하는 실체가 없기 때문에 그런 탐심과 분노와 어리석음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진여라는 말은 진실로 이와 같다는 뜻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진실로 이런 여여한 자리에 늘 계셨어요. 그래서 그 진여의 자리에 계셨던 겁니다. 곧 생멸의 자리에서 늘 변화 변천하는 자리에서 늘 변화 변천한다는 그 진실상을 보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러한 진여문에 들어가 계셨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나라고 할 만한 실체가 없다고 하는 것을 부처님께서는 우리 처음에 얘기했던 꿈과 같고 환과 같고 그림자 같고 물거품 같다라고 이렇게 비유를 들었던 겁니다. 우리가 늘 여여하게 늘 한결같이 그렇게 무상, 고, 무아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당연히 꿈과 같고 환과 같고 그림자 같고 물거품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지요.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에 시달리지 않게 되겠죠. 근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이 법문을 듣는 이 순간에도 나라고 하는 실체, 나라고 하는 자아가 없다는 사실이 확연하게 들어옵니까? 그리고 우리 마음 가운데 지나는 탐심과 분심과 그 치심으로부터 자유로워집니까? 만약 그렇지 못하다고 한다면 우리들은 여여하지 못한 겁니다. 진실로 여여하지 못한 겁니다. 진여의 문에 들어가지 못한 겁니다. 내가 진여의 문에 들어가지 못했다면 우리는 쉼없이 그 진실된 눈으로 진리를 보고자 하는 눈으로 또 진리를 바라다보는 그런 성숙된 자세로 그 세 가지 특징적인 모습, 삼특상을 보려고 노력이라도 해야 됩니다. 삼특상이 뭐라고요? 일체 모든 것은 다 변화한다. 항상한 것은 없다. 항상한 것은 없기 때문에 일체는 다 괴로움이다. 항상하지 않고 괴로움이라면 나라고 하는 실체는, 나라고 하는 자아는 존재하지 않는다. 요 나뿐만이 아니고 이 세계의 어떤 존재들에 대해서도 그 존재가 존재라고 불릴 만한 실체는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늘 볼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무상, 고, 무아를 보는 그런 여여한 마음, 그 진실로 여여한 그 진여의 마음으로, 진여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또 진여의 그런 눈을 우리가 갖게 된다면, 우리는 부처님께서 비유로 들으셨던, 아, 우리 나와 이 세계는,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꿈과 같고 환과 같고 물거품 같고 그림자와 같다는, 또 이슬과 같고 번개와 같다는 이런 사실을 알게 된다. 즉 진리에 눈뜨게 된다, 이 말입니다. 지금 내 눈앞에서 나를 현혹하고 나를 유혹하고 내 마음을 흔들리게 하고 끊임없이 어떤 세파가 나에게 몰려온다 할지라도 그것은 모두가 다 헛개비가 헛개비를 향해서 헛개비가 메아리를 날려보내는 것 같아서 그야말로 영향일 뿐이라는, 영은 그림자형이고 향은 메아리 향이에요. 진실로 일체는 다 영향들의 일렁일 뿐이라는 것을 우리들은 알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불자들은 늘 여여하게 볼 수 있는, 또 진실을 볼 수 있는, 진리를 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가짐으로 인해서 더 이상 이제 세상에 시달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여한 자리, 진여문을 열고 들어간 어떤 그 자리, 이런 자리를 만약에 떠올린다면 여러분들은 여여라는 말에, 진여라는 말에 속는 겁니다. 다시 설명드려요. 여여라는 말은 무상고무아를 보는, 무상고무아라는 그 진리를 볼 수 있는, 진실을 볼 수 있는, 늘 그렇게 보고 있는 그것을 여여라고 했는데, 그런 여여한 어떤 자리, 변치 않는 어떤 자리가 있는가 하고 그 자리를 추구하고 그 자리를 찾고자 한다면 그것은 여여하고는 전혀 다른 곳으로 가버리게 된다. 진실로 여여하다는 그 진여문, 그 진여문을 열고 들어가면 어떤 영원 불변한 항상된 어떤 자리가 있을 거라고 하는 이런 착각에 여러분들이 빠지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이 늘 평안하고 안온하기를 축원드립니다.